자, 오늘 배울 거는 평행이동. 아이고, 평행이동. 평행이동이 뭐냐면 모양의 어떤 도형을 모양이나 크기는 바꾸지 않고 그냥 일정한 거리만큼 옮기는 것, 즉 미는 거를 말해. 예를 들면 점이 여기 있어. 이거를 오른쪽으로 세 칸, 그러니까 이렇게 세 번 밀고 위쪽으로 두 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밀어서 바꾸는 거를 평행이동이라고 해. 자, 평행이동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는 점의 평행이동. 점의 평행이동은 내가 방금 한 것처럼 여기 있던 뭐 이 일이라는 점을 X축 방향으로 세 칸, 세 칸 움직이면 이렇게 세 칸 움직이니까 오가 되겠고 Y축 방향으로 두 칸, 여기서 두 칸 올라가니까 삼, 이런 식으로 얘가 점의 평행이동. 점의 평행이동은 되게 쉬워. 그냥 X축으로 가라 그러면 X만큼 X에 더하면 되고 Y축으로 움직인 만큼을 더해주면 돼. 사 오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하래. 그러면 오, 팔 뭐 이런 식으로. 점의 평행이동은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 자, 문제는 도형의 평행이동인데 이거는 조금 헷갈릴 수 있어. 도형의 평행이동도 자, 이렇게 생긴 도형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움직이래. 그러면 이걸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다가 갖다가 하면 돼. 자, 그림상으로는 점의 평행이동과 다를 게 없지. 그렇지만 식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X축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하면 X자리에 X 빼기 오가 들어가야 되고 Y축 방향으로 뭐 플러스 삼만큼이래. 그럼 Y 마이너스 삼 이렇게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문제를 한번 봐볼게. 첫 번째, 점의 평행이동. 자, x, y라는 점이 있는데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이동했대. 이런 평행이동에 의하여, 그러니까 이렇게 똑같이 하라는 얘기야. 얘를 이렇게 옮겼대. 그럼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보는 거지. 자, 마이너스 이가 지금 x를 뜻해. 그럼 여기다 더하기 일 한 게 a가 되는 거고 삼에서 b만큼 뺀 게 즉 이가 되는 거야. 그럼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도 b는 일이 되겠지. 그래서 답이 둘이 빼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자, 오, 일 이거를 삼, 사로 평행이동했대. 이렇게 한 거랑 똑같이 이 점도 어떻게 바뀌게 라고 물어보는 거야. 얘가 지금 이만큼 깐 거죠. 그럼 이것도 이만큼 까면 마일이 되겠고 얘가 오만큼 증가했네. 그럼 얘도 오만큼 증가. 답이 이렇게 되는 거야. 뭐 어렵지 않지. 자, 밑에 문제를 한번 풀어. 답지입니다. 이거를 보고 이제 채점을 하면 돼.
얘가 아까 말했던 그 도형의 평행이동이야. 직선도 직선, 곡선 모두 도형에 들어가는 것만 잘 생각을 해놓고, 자, 점을 이렇게 평행이동한 거에 의해서, 그러니까 요거를 평행이동한 만큼 직선을 움직여라 라는 건데, x가 얼만큼 증가했냐면 플러스 이만큼, 자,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일로 갔기 때문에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했다라는 거 적어놓고, y는 내려갔네. 사에서 일로 떨어진 거 보니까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렇게. 얘는 지금 점의 평행이동에서 이렇게 바뀌었다고. 자, 그러면 이 직선을 방금 한 거, 얘 평행이동 한 것처럼 한번 평행이동 해보래. 그럼 어떻게 한다고? x 버리고 부호가 반대로. 자, 여기서 엄청 중요한 내용이 하나 나왔지, 여기. 부호가 반대로 들어간다고. 자, 그럼 y는 마이너스는 똑같고 y 대신에 y, 여기 마이너스 삼이네, 플러스 삼. 부호가 이렇게 반대로 들어가고 플러스 이. 이거를 정리한 게 에이엑스 마이너스 y 더하기 b는 영이 되겠대. 둘이 비교해 주시면 답이 나오겠지. 자, 이것도 밑에 문제를 한번 풀어봐. 지금 답을 올리게 정답입니다. 풀고 채점까지 해주세요. 평행이동, 포물선, 원 전부 다 도형으로 들어가. 자, 내가 굳이 도형과 점을 구분하는 이유는 도형에 들어갈 때는 부호가 반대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내가 구분을 하고 있는 거야. 자, 포물선 얘기했대. 얘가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했대. 그럼 여기 있는 x를 버리고 x 마이너스 p가 들어갈 건데, 어, 보니까 제곱도 있고 이것도 있네. 그러면 이거를 뭘 해야 되냐면 일단 표준형으로 이렇게 바꿔줘야 돼. 그리고 나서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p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다고 하니까, 자, y를 버리고 여기 있는 y를 버리고 y 마이너스 p 플러스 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여기 있는 x를 버리고 여기 자리에 x 마이너스 p 들어가고 뒤에 있는 마일은 당연히 계속 연결을 해서 이렇게 붙이는 거고, 그럼 식이 이렇게 나오겠지? 정리했더니 이렇게 나와. 자, 이거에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대. 어머, 꼭지점 좌표를 물어보나 보다. 한번 읽어볼게. 꼭지점 좌표는 p 플러스 일, 여기 뒤에 있는 p 플러스 오. 이게 꼭지점 좌표야. 그게 x축 위에 있다라는 거는 이 y 좌표가 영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래서 p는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고요.
자, 밑에 거 볼게. 원의 평행이동. 원은 당연히 도형으로 들어가겠지. 자, X에서 이렇게. 얘는 지금 음, 점의 평행이동을 뜻하는 거야. 그럼 내가 도형으로 들어갈 때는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 자, 이렇게 놓고 X, Y, X, Y에 넣으면은 복잡하잖아. 그래서 일단은 표준형으로 이렇게 고쳐. 그리고 나서 얘를 이거에 의하여래. 그러니까 이 점의 평행이동 한 거를 사용을 해서 해야 돼. X 대신에 뭐가 들어간다고? X 마삼. 헷갈리지 마라. 마삼. 얘는 점이라서 플러스 삼이라고 표현을 한 거고 밑에 있는 건 도형이기 때문에 마삼을 넣어야 되고 Y 플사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게 이거야. 그럼 얘를 정리를 했더니 이렇게 되지? 그게 결국에는 뭐랑 똑같다라고 나와 있냐면 이거랑 아 얘랑 같은 거래. 그래서 A하고 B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이 답지를 밑에 문제 답지를 올렸으니까 한번 풀어보고 채점을 하세요. 옆에 있는 연습 문제인데 이것도 풀고 채점을 해주세요.